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할 종목은 ticker JOBY, 즉 조비에비에이션입니다. 이 기업은 전기 비행 택시 개발 회사로서 소음이 적은 수직 이착륙기를 개발해 도심 항공 모빌리티 상용화를 목표로 하는 기업입니다. 투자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. 긍정적 요인으로는 상업 서비스 개시를 앞두고 전략적 인수제휴로 시장 진입 속도를 끌어올리고 있다는 점, 또한 미국 정부의 전기 수직 이착륙기 조기 운영 파일럿 프로그램 참여 등 제도적 지원이 확대되는 흐름도 호재입니다. 반면 리스크는 아직 매출이 본격화되기 전 대규모 투자 인증 리스크와 상용화 타이밍의 불확실성입니다. 현재 주가는 약 16달러이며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12개월 목표가 평균은 대체로 10에서 13달러 수준로서 최고 22달러, 최저 7달러를 전망하는 애널리스트도 있습니다. 장기적 가능성을 믿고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는 투자자에게 매력적일 수 있으나 단기적 안정성과 확정된 수익 흐름을 중시하는 투자자에게는 신중함이 권장됩니다.